네, 안녕하세요. 달려라 김팀장 TV입니다. 오늘 할 이제 컨텐츠는요, 그 저희 집 이제 그 현관문에 그 이사 오기 전에 이제 붙여진 이제 비닐 문풍지가 있어가지고, 예, 일단 그 비닐 문풍지가 뭐, 뭐 시중에 뭐 아무 뭐 그런 그냥 일반적인 거겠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지금 설치되어 있- 있다 보니까, 예, 지금 이제 제가 창틈이를 설치 이제 효과가 얼마나 좋은지, 예, 예, 뭐 좀 비교를 좀 해보자, 해보고자, 예, 지금 영상 키게 됐고요. 오늘, 오늘은 이제 날씨가 많이 떨어져 가지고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이제 비교 영상을 위해서 제가 그 열화상 카메라까지 가져왔는데, 예, 그 이제 지금 그 지금 비교를 위해서 지금 헤어드라이기를 좀 이제 쐬가지고 한 어느 정도 쐬서 이제 열화상 카메라를 이제 비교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일반 이제 그 비닐 문풍지가 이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예, 예, 설치되어 있고요. 예, 바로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지금 헤어 드라이기를 오, 오 분 동안 지금 이제 쐬서 지금 어느 정도 이제 비교 그, 그 열화상, 열화상 카메라로 이제 비교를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이제 시간이 이제, 이제 열한 시 이십오 분인데 한 오 분간 이렇게 해놓고, 예, 지금 이제 비교 영상을 진행할 거고요. 예, 이렇게 좀 해놓고 제가 이제 그 열화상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열한 시 삼십 분인데요. 예, 제가 이제 열화상 카메라로 이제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끄고, 예, 지금, 예, 일단 여-, 급하게 영상 이제 측정해, 지금 영상 대문 쪽인데요. 자, 이제 보시면은, 예, 제가 이제 급하게 이제 여기 부분만 지금 계속 데웠는데 지금 삼십일 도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데는 뭐, 뭐 십오 도, 예, 여기 밑에 같은 경우에 오, 십사 도 나오네요. 십삼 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체적으로 일단 다 십사 도, 예, 시퍼렇게 일단은 제가 이제 이, 이쪽에만 이제 헤어 드라이기로 이제 막 했기 때문에 약간 뭐 한 삼십 도 막 그 정도 나왔는데, 제가 이제 다시 이제 측정을 이제 하려고 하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오 분 동안 씌워서 얼마나 이제 나오는지, 예, 보도록 하고, 예, 지금 일단은 열한 시 삼십일 분을 가리키고 있고요. 어, 제가 일단은 설치하고, 예, 다시, 다시 한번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한 시 삼십팔 분. 예, 일단 문 열어놓고 일단 창틈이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예, 이게 조금 오차가 이, 있는 거는 아까는 그냥 문 안 열어놓고 바로 재가지고 문이 안 차가졌는데, 예, 조금 이건 좀, 예, 이거는 잘 이제 여기 이제 창틈이 시공 한 거고요. 예, 창틈이 시공. 예, 이렇게 지금 제가 창틈이를 <clears throat> 이렇게 시공한 건데, 예, 지금 이제 비닐, 비, 이런 건 비닐인데 비닐을 떼어냈습니다. 비닐 문풍지, 비닐 문풍지 다 떼어냈고, 예, 일단은 지금 오히려 문을 열어놔가지고 오히려 더 창틈이 시공을 해, 해놓고 이게 바로 이제 하는 게 악조건일 수 있는데, 예, 지금 일단 열한 시 아홉 시, 열한 시 삼십구 분이고요. 똑같이 오 분 동안 쐬겠습니다. 예, 이렇게 좀 악조건 속에서도 이렇게 창틈이가 온도 변화가 있으면, 예, 굉장히, 예, 문풍지 쪽에서는 참 대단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일단 이 오 분, 오 분, 열한 시 삼십구 분, 사십 분이 다 돼가는데 사십오 분 정도에 켜겠습니다. 네. 네, 지금 열한 시 사십오 분이 됐습니다. 일단은 지금 다시 한번 지금 헤어드라이기 끄고요. 재보게 하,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지금 여기 헤어드라이기 쓴 데가 이제 사십삼 도 정도로 이제 되고 있고요. 아까는 뭐 삼십, 많이 해야 삼십일 도 막 그랬는데, 예, 삼십, 지금 보면 이제 여기 사십삼, 사십삼 도, 사십이 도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요. 예, 확실히 이제 이렇게 기밀성 부분은, 아휴, 창틈이를 따라잡을 뭐 문풍지는 없는 것 같네요. 예, 뭐, 예, 이거 밑에 쪽은 이제 헤어드라이기가 지금 세지 않은 부분이라, 네, 뭐 십사 도, 십오 도 뭐, 뭐 이런 데는 뭐 아까 문을 열어놔서 그런지 모르지만 뭐 이러는데, 예, 확실히 그 헤어 창틈이를 설치하고 이제 한 부분은, 예, 확실히 아까는 비교 차이가 확실히 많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난방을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난방을 켜고 이제 따뜻한 공기가 있을 시점에는, 예, 이제 확실히 이제 그 창틈이로 이제 시공한 게 확실히 이제 이게 기능이 달라지겠죠. 예. 지금 이제 이렇게 아까 이제 그 비교 영상 이제 이제, 이제 끄도록 하고요. 예, 이제, 이제 기밀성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아까 이제 그 비닐문풍지는 뭐 한 삼십 뭐 많아야 삼십일 도, 이제 아까 이제 그 창틈이를 시공했을 때, 예, 사, 지금 사십일 도까지 나왔다가 지금 이제 삼십구 도, 삼십팔 도까지 떨어지고 있는 시점이었는데, 예, 일단 지금 비교 영상 아무튼 뭐 보시게 되면은 아무튼 이렇게 차이 난다는 거 이제 알 수 있으실 거고요. 예, 혹시 모르니까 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창틈이 이제, 이제 이 창틈이 이제 시공한 건데, 예, 이렇게 했던 거, 예, 했고, 지금 이제 시간이, 예, 사십팔 분, 아까 사십오 분에 켜가지고 사십삼 분이 됐는데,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비교 영상 촬영은 이제 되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김팀장 TV, 예, 그 일반 문풍지하고 창틈이 이제 기밀, 예, 온도차이 영상, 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